현장에서 직접 뵙죠.
제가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노력해보겠습니다.
죄를 새겨주겠소.
거기까지.
완벽한 한방. 시원한걸?
칼날이 잘 드네요. 아마 그 공격이 약점이었겠죠? 여기다가 말하면 녹음이 되는 건가요?
죄를 새겨주겠소.
아, 힘내세요.
관찰은 끝났습니다.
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
뭐야, 레이더에 뭐가 잡히는데?
내가 눈에 새겨주지.
네, 분위기가 이상하네요. 현장 쪽에서 주의 깊게 관찰해주세요.
헷! 완전히 녹아내렸네.
훌륭하오. 이외에 특별히 첨언할 일도 없군.
벌써 끝 마무리. 오, 아 이런.
와, 방금 어떻게 하신 거죠?
아무튼 놀라운 한방이네요.
깜짝 놀랐어요.
타겟 무력화 확인.
적출할게요.
공적을 인사과에 보고해두겠습니다.
치명적인 한 방이었어.
오, 거의 진압되겠는걸요?
맞아. 여기까지 다 울리지 않았어?
어,
뭐야, 레이더에 뭐가 잡혔는데?
적출할게요.
네, 분위기가 이상하네요. 현장 쪽에서 주의 깊게 관찰해주세요.
부서진 홍차잎 같군요.
생명 활동의 정지를 확인했다.
큰 거 온다. 단테, 얼른 애들한테도 알려줘.
깔끔하게. 관찰은 끝났습니다.
이것도 끝장나죠.
어우, 단테, 고생해.
내 뒤로.
이상한 귀기가 내 골수에 침입하여 들어오는가 싶소.
갈매기, 갈매기 울음소리가 자꾸 들리잖아. 꿰뚫려라.
너희 중에 부상 인원이 생긴 것 같은데?
공세에서 벗어날 수 있게 적의 주의를 분산시켜보죠.
내 뒤로.
제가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노력해보겠습니다.
내 뒤로. 거기까지.
적확한 한압이었소.
여기다가 말하면 녹음이 되는 건가요?
가세!
힘내세요.
지면이 흔들거려요.
죄를 새겨주겠소.
마치 파도가 치기 직전에 힘이 뭉치는 것처럼.
생명 활동의 정지를 확인했다.
최선의 방어는 역시 공격이지. <laughs> 전투방패라고 들어봤어?